괜찮아. 오, 좀 더. 아저씨, 저 주세요. <laughs> 갑자기 이런다고? 괜찮아. 오, 좀 이제 오키나와 느낌스?
렌트로 우회전하세요. 안에 전망대 주차장이 있네.
근데 전망대는 뭐? 어. 잘 먹겠습니다. 이 고기인가? 버섯이네.
어? 고기야?
버섯이야. 고기도 있다고 돼 있는데.
음. 조금 비싸네.
이게 근데
아, 이거 눌러줘야 되는구나. 음. 약간. 오, 오, 오.
皆様をご案内するカートは、ご搭乗の安全なものなのです。
약간 내가 생각한 느낌이랑 사뭇 다른데?
カートが右足を落として立ち上がったり降りたりしません。伝えがあるんだよ。その神話が記された石碑が古宇利島にはだと伝えられているんだ。また、人気グループを起用しシーエムせんきゅうひゃくろくじゅうメートル。答えはさんばんの
신혼여행 왔어요.
<laughs> 아니잖아.
せんきゅうひゃくろくじゅうメートルだよ。わかったかな？
제주도 느낌이에요.
約にキロもあるんだ。
어? 정확히
제주도,
続いては
표현해.
어.
館内の説明をします。
오.
橋から見たオーシャンタワーは古宇利島を船に残っていただき誠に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어? 졸려?
この後 のご見学も。
잠깐 자.
자연 아닌데? 자, 자연색이라는데?
어, 진짜? 오, 예쁘네. 오. 아, 이거, 아, 아, 진짜네. 진짜 고장났네. 아, 개더워.
와, 근데 너 멋있다, 멋있다. 여기 이렇게 생기는
아. 예쁘긴 예쁘다. 오.
시식의 위험성.
천엔이 아깝지 않습니다.
눈에 보이게 비 오는데?
지금 가정을 판사. 소소하네.
응,
귀엽다. 물 뒤에 물은 대박 같아.
응.
저거 사람인 줄 알아. 그래서 바다 시원하게 시원하네.
어, 바닷가가 시원하게 시원하다.
시원하긴 하겠다, 물에 들어가면. 그래도 물 색깔 예쁘긴 예쁘네. 우와. 화살 사이로 보이네.
응, 보여. 아, 잘 돌아갑니다.
네, 역시 진짜 뭐라고? 전망대 올라가야 저거 잘 보여.
오,
뭐지, 우리한테 오는 건가, 설마?
아닌 것 같은데.
와.
오, 오,
선물은 좀 뭐, 멋없이 지금 이렇게. 여기가
오,
아, 저기가 비치구나.
음,
오, 이거 나 한번 써보고 싶었는데.
오, 오, 야.
수영장에 애들 개 많아.
딱 맞네.
뭐?
과자 준다고. 요, 오, 귀엽다. 음.
알았어, 돌수라 미안해. 잘 잡아줄게. 아빠는 그거.
아, 와이파이.
도둑이다, 도둑. 도둑이다. 도둑입니다. 그래?
조금 좀.
자리 없는 거 아니겠지? 어, 들어가. 만두 맛있어?
모르겠어. 일단 유일하게 먹을 만한 음식이. 돌산장.
맛있네.
멀어. 해변가도 가볼 거예요? 근데 이 정도면 걸어갈 수 있을 것 같은데.
응.
여기다 지금 약간 잠깐 놓고 갔다가 와서 다시 여기 들어가서 소금물 빼고 이러면 돼.
응. 응. 여기 이불이 이만큼, 요만큼 이불이 없잖아. 어떻게 된 거예요? 와, 저거, 저거, 저 사람 보게. 와, 저 사람 뭐 안 될 사람이네.
든든하다. 이불 많으니까 든든.
안 될 사람이네, 저거. 뭐니? 어, 어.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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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귀여워. 야, 예쁘다. 오이. 오이, 오이.
오. 아, 따가워. 어? 진짜 있네? 돌이 너무 많아. 진짜 보여?
너무 안 와서 오빠가 마중.
일요니까 비슷하겠지.
응. 치킨.
치킨. 다음에. 응? 음.
음.
케이주 맛.
맛있다.
이렇게 날씨 좋은 이제 마음이 놓였습니다. 비행기 변경도 다 했습니다. 오,
아나가 갑자기 마음에 무척 들었습니다.
매우, 매우 마음에 들었습니다.
응?
음. 오늘 마지막 날이라니까 약간 먹고 죽자는 마음으로. 갸우뚱하시네.
어.
음력 칠월 십오일이 그거라던데.
떠나려니까 비 오네. 태풍 피해서 집으로 갑니다.
왼쪽 방향입니다. 그 다음에 우회전입니다.
음, 오키나와.
유람선도 보이고요.
오, 바다색 되게 예쁘다, 여기.
기억나는
사백 미터 앞에서 우회전.
어. 안녕. 안녕. 아이씨카드 안 되는 거 아니야?
가능성 높.
되네. 왜? 왜요?
이게
아, 해봐봐.
큐알만 되는 거.
아이씨카드라고 써있던데.
여기서 먹는 거 보이겠다.
어. 뿌잉.
삼백에.
오. 오. 음.
어. 스즈메 문단속 마저 볼 수 있겠다.
개꿀.